안녕하세요. 저희 마당밭인데요. 음, 이렇게 이 혈관에 좋다고 그래요. 이거는 단삼이라고 부르던데, 그래서 이게 뿌리가 또 빨갛거든요. 빨간데 혈관에 좋다 그래서 제가 뭐 성인질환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거를 얻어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. 마당밭에, 마당밭에다 심었어요. 마당을 갖다 저는 거의 그냥 잡초처럼 이렇게 키우는데요. 자, 이거는 어, 키다리라고 그래가지고 삼잎국화라고 하는데요. 저는 이 나물이 향긋하고 참 맛있어서 자라기 무섭게 뜯어먹고 뜯어다가 삶아서 무쳐먹고 무쳐먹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저기는 또 어수리가 지금 한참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어수리 나물도 이렇게 심어놓고 뜯어다 먹고 있고요. 조금 새도 그냥 삶아서 푹 삶아서 먹으면 또 그 나름 맛이 있더라고요. 좀 거칠게 먹는 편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무슨 꽃이지 이거? 어, 아, 당귀. 당귀, 일당귀라고 해갖고 쌈 먹을 때 먹는 당귀고 초동, 토종 당귀는 아니에요. 오늘은 이거를 제가 찍으려고 한 게 아니고, 저희가 이렇게 막 꽃하고 잡초도 쓸만한 잡초 이런 그냥 뽑지 않고 놔둬서 이거 왕고들빼기가 이렇게 또 뭐 항암작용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유명하길래 그냥 뽑지 않고 길렀습니다. 자연 나온 건데 뽑아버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잘 자라서 쌈채로도 쓰고요. 그냥 생으로 무쳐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제가 민들레를 이렇게, 민들레도 그냥 놔뒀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놔둬서 민들레가 이렇게 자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민들레만 오늘 싹 뽑아서 싹 뽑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자라고 있어요. 이것도 잡초라고 그래서 집안에 놨으니까 뽑으면 그냥 넘, 그냥 잡초로 취급되는 건데, 저는 그냥 좋아서 먹으려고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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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렀습니다. 한쪽에서는 뭐 며칠 있으면 따먹을 수 있는 호박이 아, 이제 제법 컸어요. 제법 큰 게 그래도 꽤 여러 개 달려 있더라고요. 아주 이렇게 앙증맞은 조그만 것도 이렇게 있고요. 이래서 심어 먹는 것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잡초를 난 채로 그대로 길러서 먹는 것들도 있고요. 머위도 이렇게 정말 그, 음, 치병생활, 그 항암, 폐암 치병생활하면서 가장 요긴했던 게 이 머위, 비단풀, 민들레 이렇게 꼽고 있거든요. 뭐 도라지, 더덕 물론 있지만요. 그리고 저는 음, 암이 걸렸다고 해서 그 암에 좋다는 뭐 폐에 좋다는 이런 거보다는 왠지 간을 위해야 될 것 같은, 간을 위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간을 위하는 걸 꼽다가 이제 그 민들레를 어떻게 공부하게 됐어요. 그래서 민들레는 뭐 염증에도 좋고 또 성인병에도 좋고 그렇다고 그래서 좀 공부를 했었는데, 뭐 정확하게 제가 아 뭐에 좋다 뭐에 좋다 이렇게 전문적으로 말하기는 조금 겁이 나요. 저는 좀 겁쟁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이렇게 민들레를 뽑아서 다듬은 게 이만큼이에요. 엄청 큰, 큰 바구니로, 큰 대바구니로 하나 가득인데요. 이거를 즙을 내야 하나 아니면은 말려서 분말을 해야 하나 좀 고민하고 있고, 즙을 내자 그러면 좀 더 해야 되는데 즙은 아무래도 조금 또 과유불급이라고 마시면, 음, 또 간에 이익이 돼야 하는데 부담이 될까봐 조금 걱정스럽기도 하는데요. 그래도, 음, 일단 데쳐서 말려볼까? 먼저는 이것을 뜯어서 말려가지고 그냥 생으로 말렸어요. 말려서 분말을 냈어요. 분말을 내서 먹었는데 그냥 또 뭐 먹기 나쁘지는 않아요. 먹기 나쁘지는 않은데 요번에는 좀 쪄서 말려볼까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뭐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어떤 그 치병생활에서 정답은 없어요. 그냥 그날 그날 마음 가는 대로, 마음 가는 대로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백일홍도 예쁘게 폈고요. 백일홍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또 눈길을 잡네요. 그리고 어, 내일은 요 녀석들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? 요 저쪽에 큰 개가 있는데 걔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. 내일은 요 녀석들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간단히 간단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